이번에 이제 역함수 미분법을 이용하여 dy dx를 구하라. 일단은요, 얘를 봐봐. 여기서 이거를 한번 dy dx를 구해볼게요. dy dx를. 그럼 이거 미분하면 뭐 되죠? x로 미분할 겁니다. 일 됩니다. 이거 미분하면 어떻게 되죠? 사와이야 y prime 이렇게 되죠. 이거 미분하면 어떻게 되죠? 삼 와이 prime 이렇게 되죠. 나 뭐 구하는 거죠? y prime 구하는 거죠. 그러니까 사와이 플러스 삼의 y prime은 일이니까 따라서 y prime은 사와이 플러스 삼분의 일 이렇게 된 거지. 그쵸? 뭐야, 음함수 미분법 방금 배웠던 거로 한 겁니다. 그런데 얘를요, 어떻게 할 거냐면요, 얘를 x로, 그러니까 y로 미분할 거야. 그럼 이거를 y로 미분하면 어떻게 되니? 위에부터 얘기해. dx, dy가 되죠. 여기 미분하면 뭐가 되니? 사와이 플러스 삼 이렇게 되죠. 나는 뭐를 구하고 싶어? dy dx를 구하고 싶죠. 그러니까 아, dy dx는 뭐가 되는 거야? 사와이 플러스 삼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렇게 구하는 게 쉽니? 이렇게 구하는 게 쉽니? 이게 지금 역함수 미분법을 이용해서 구한 거라고. 뭐야? dx, dy를 구해가지고 역수를 취해준다. 훨씬 더 간단하게 나온다는 얘기지. 그치? 요거를 그대로 미분해보자. 그러면 y는 이엑스 마이너스 육의 사분의 일 제곱이네? 그쵸? y prime은 사분의 일이고 이엑스 마이너스 육에 마이너스 사분의 삼 제곱이고 곱하기 이고 뭐 이렇게 될 거야. 그치? 뭐 이렇게 해도 상관은 없어요. 이 문제에서는 굳이 뭐니? 역함수 미분법을 이용하래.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요. y 네제곱은 이엑스 마이너스 육이잖아. 그치? 양변을 네제곱 한 거야. 그러면 이엑스는 y 네제곱 플러스 육이 되고 x는 이분의 일 y 네제곱 플러스 삼 이렇게 되죠. 여기서 dx, dy를 구하란 얘기야. 그러면 딱 떨어지니까 이와이 세제곱 이렇게 될 거고, 아, 따라서 dy, dx는 뭐가 되는 거죠? 이와이 세제곱분의 일 얘가 된다는 얘기야. 얘랑 얘랑 똑같은 놈이야. 다른 식이 아니라고. 봐봐, y 세제곱 해봐. 그러면 이엑스, y 세제곱 하면 이거의 사분의 삼 제곱이잖아. 그치? 이게 밑, 지금 뭐야? 사분의 삼 제곱인데 이게 지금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 있으니까 밑으로 내려온 거라고. 똑같은 거야, 얘랑 얘랑. 여기 얘 하면 이분의 일 있으니까 여기 이분의 일 있는 거고. 다만 얘는 x로 표현되어 있는 거고 얘는 y로 표현되어 있는 거고. 그 대신 이거를 이렇게 써놓고 굳이 이거를 x로 표현하려고 고치려고도 하지도 마시고요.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시면 돼. 처음에 조금 낯설어도 나중에 이놈이 그놈인 거니까. 그대로 미분하세요. dx, dy가 뭐가 되니? 코사인 y 이렇게 되네. 아, 따라서 dy, dx는 뭐가 되니? 코사인 y분의 일. 어, 시컨트 y 이렇게 되는 거야. 봐봐. 이거 미분하면 뭐 되니? x로 일. x로 미분했으니까 이것도 x로 미분해야 되죠. 그럼 sin y 미분하면 뭐니? 코사인 y죠. 그 다음에 여기다가 y prime을 붙이죠. dy dx를. 아, 따라서 y prime은 뭐죠? 코사인 y분의 일이죠. 뭐야? 시컨트 y죠. 어. 이렇게 하건 저렇게건 똑같은 걸 얘기하는 거라고. 똑같은 걸. 다른 걸 얘기하는 게 아니야. 처음에는 이게 모양이 좀 낯서니까 오, 뭐야 뭐야 이럴 수 있어요. 근데 흔들리지만 않으면 돼. 내가 구하고자 하는 게 뭐다? 뭐다? dy dx다. 내가 dx, dy를 구했어. 그럼 나중에 뒤집어야 되는 거고. 나는 최종적으로 뭐야? dy, dt, dx, dt를 구했어. 그러면 나중에 나눠가지고 dy, dx 구하면 되는 거고. 내가 구하고자 하는 거는 뭐라? 뭐다? dy, dx다. 그것만 흔들리지 않으면 됩니다. 표현은 어떻게 표현되든지 간에 지금 여기서는 중요한 건 아니고, 어?
네, 필수 예제 십이 번. 얘는 좀 별표를 치세요. 얘는. 얘를 잘 봐봐. 얘는 별표 치세요. 이거 오늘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이거. 엄청 중요합니다. 필수예제 십이 번은요. 봐라. 역함수를 미분해서 삼을 집어넣어라 이 얘기야. 역함수를 미분해서 삼을 집어넣어라 이 얘기입니다. 그치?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역함수를 미분해서 삼. 좀 전에는 역함수 구한 거 없어요. 역함수 미분법을 이용한 거야. 얘는 역함수를 미분해서 삼을 집어넣어라 이런 얘기야 지금. 그럼 일단 뭐를 해야 돼? 역함수를 구해야겠죠.
개념 확인만 하면 그 뭐지, 그 사진 체크 문제만 하면 끝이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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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역함수를 미분해서 삼을 집어넣으란 얘긴데, 봐봐. 제일 먼저 첫 번째, 역함수를 구한다. 두 번째, 미분한다. 세 번째, 삼을 대입한다. 순서가 이거야, 이거. 그쵸? 역함수를 미분해서 삼을. 아, 이거야. 근데 어, 우리 역함수 문제는요. 역함수를 직접 구해서 푸는 것 말고 역함수의 성질을 이용해서 푸는 것이 더 많았죠. 그치? 그래서 아, 이 세 과정을 거치지 않고 어떻게 해? 아, 그냥 역함수의 성질을 이용한다. 역함수 성질 이용하는 방법은 뭔가 있을 것 같아. 이게 역함수 성질이 뭐였냐면 에프에이가 B면 F inverse B는 A다. 이거야, 이거, 이거. 그지? 어? 요걸 좀만 생각해 보시고 일단은 첫 번째 케이스대로 한번 가봅니다. Y는 x 세제곱 플러스 x제곱 플러스 x 이렇게 돼 있어. 삼을 어디다 대입하는 거죠? x에다가 삼을 대입하는 거야, 지금.
그러면 첫 번째 역함수를 구한다. 역함수 어떻게 구해? x는 y 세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y 이렇게 x, y 자리 바꾸는 게 역함수 구한 거잖아. 아, 이것이 첫 번째야. 두 번째, 이걸 미분하는데요. 이거 미분하는 방법 y는 꼴로 고쳐서 굳이 그렇게 갈 필요 없잖아. 그치? 아니면 이거를 갖다가 이제 음함수의 미분법을 이용해도 되는데 이렇게 나와 있으면 좀 전에 배운 역함수 미분법을 이용해 보자고. 역함수 미분법을. 역함수 미분법 뭐야? dx dy는 삼 와이 제곱 플러스 이 와이 플러스 일이니까 아, 따라서 dy dx가 삼 와이 제곱 플러스 이 와이 플러스 일분의 일 이렇게 된 거야. 어디까지 됐죠 지금? 이 번까지 된 거야. 이 번까지. 그 다음에 삼을 대입하는 건데 삼을 어디다 대입하는 거니? 그 다음에 삼 번은요. x에다가 삼을 대입한다야. 그지? 근데 x에다 삼을 대입해야 되는데 y에 대한 식이잖아. 그래서 어 x에다가 봐봐. 어디 있어? 여기네 여기. 그쵸? x에다가 삼을 집어넣어봐. x에다 삼을 집어넣으면 y가 뭐여야 되니? 일이어야 되죠. 그러니까 아 이거는 삼 콤마 일을 지나는 거니까 x에 삼을 대입하는 대신에 y에 대한 식이니까 y에다 일을 대입하는 거야. 그러면 dy dx에 x는 삼은 뭐가 되냐면 dy dx에 y에다 일 집어넣는 거랑 똑같으니까 몇이 나와? 육분의 일 이렇게 나오는 거야. 최종 답이 육분의 일이란 얘기야. 얘를 만약에 이 번 과정을요, 잘 보라고 하나하나 다 보여드리는 겁니다. 요 미분하는 과정을요, 우리 오늘 음함수 미분법도 배웠으니까 x로 바로 미분해 버릴게. 이거 x로 미분하면 몇이야? 일입니다. 일. x로 미분하면 삼 와이 제곱의 y prime, 이 와이의 y prime, 그 다음에 일의 y prime. 그러면 일은 삼 와이 제곱 플러스 이 와이 플러스 일의 y prime이니까 따라서 y prime은 삼 와이 제곱 플러스 이 와이 플러스 일분의 일 해서 똑같은 결과 나오는 거고. 어찌되었건 미분하는 방법의 차이는 있을 수 있겠지만 어찌되었건 역함수를 직접 구해서 미분해서 대입해서 구한 거야. 그치? 이번에는요, 역함수의 성질을 한번 이용해 볼게요. 역함수 성질. 역함수 성질을 이용하는데 이제 뭐 지울게요.
얘를 구하는 건데 역함수 성질을 이용할게요. F 인버스라고 나오면은 조금 헷갈릴 수 있으니까 제가 F inverse x를 지엑스라고 놓을게요. 조금 헷갈릴 수 있으니까 F 인버스가 막 붙어 있으면 미분계수 prime도 붙고 inverse도 있고 그러니까 조금 헷갈리니까 지엑스라고 놓을게요. 그러면 역함수 성질을 이용하는 건데요. 지엑스가 F의 역함수란 얘기야. 우리 알 수 있는 거는 뭐냐면 에프지엑스를 요걸 합성하면 뭐가 되죠? 서로 역함수 관계니까 F dot F inverse는 F inverse dot F는 몇이야? 항등함수가 되는 거죠. 항등함수. 그래서 요 놈을 합성하면 X 이렇게 됩니다. 지금식 잘 보세요. 이거. 얘를 이제 양변을 미분할 거야. 내가 지금 얘를 놨으니까 얘는 뭐냐면 G prime 삼을 구하라 이런 얘기야 지금. 그죠? F 인버스를 G라고 놨으니까 요 놈을 양변을 미분할게요. 좌변을 미분하면 합성함수 미분이니까 prime에 GX 이렇게 되고요. G prime X 이렇게 되고요. 우변은 일 이렇게 됐네. 그치? 그러면 G prime X는 뭐가 되냐면 F prime의 GX 분의 일 이렇게 되네. 그죠? 근데 G prime 삼을 구하니까 여기다 삼을 대입할게요. 그러니까 G prime 삼은 뭐가 되는 거야? F prime 지 삼분의 일 이렇게 됐네. 그치? 그럼 이제 얘만 구하면 되잖아. 어? 지 삼을 모르네? 에프엑스가 뭐냐면은요. 에프엑스가 x 세제곱 플러스 x제곱 플러스 x야. 지 삼을 몰라요. 그래서 지 삼을 k다라고 놨어. 그러면 이 말은 뭐야? F에다 k를 집어넣으면 삼이 된다는 얘기죠? 그죠? 그럼 F에다 k를 집어넣었어. 아, k 세제곱 플러스 k제곱 플러스 k가 삼이 됐어. 딱 보이죠? 따라서 k가 몇이니? 일이잖아. 그러니까 얘는 f prime 일분의 일 이렇게 됐네? 얘가 일이니까 지금. 그러면 f prime 일만 구하면 되겠네. 그쵸? 여기서 f prime x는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일이고 f prime 일은 몇이니? 삼 더하기 이 더하기 일이니까 육이죠? 이렇게 나오잖아. 아까 답 뭐였어? 육분의 일이었잖아요. 그치? 그러니까 이 문제를요, 제가 필수예제 십이 번을요, 지금 다양한 방법으로 다 풀어드린 거야. 결국은 내가 가고자 하는 길은 하나야.
요 놈은요, 역함수 얘기가 나오잖아요. 역함수 미분법을 이용하니 뭐 어쩌니 저쩌니 다른 거 다 집어치우고요. 역함수 미분 단원에서 역함수 얘기가 나오면은 한쪽 구탱이에다 얘 무조건 써놓고 들어가. 무조건 써놓고 들어가 그냥. 그러면서 맞춰줘. 이거 이것만 쓰면 되죠. 이거 아, 두 개 합성한 게 x야. 그러면 요거 미분한 거 따당 이렇게 되잖아. 그러니까 요, 요 식 자체는요, 무조건 써놓고 들어가셔요. 무조건. 백오십구 번요. 에프엑스가 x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이입니다. Inverse prime의 마이너스 오를 구하라. 이 문제 풀, 풀 때는요, 역함수 직접 구하지 말고요. F inverse 요거를 합성한 것이 뭐니? 항등함수란 얘기야. 그래서 양변을 미분하라고. Prime에 얘는 그대로 쓰는 거고요. 여기다가 미분해서 x 이렇게 써줘야겠죠? 그러니까 f 인버스의 prime에 마이너스 오 집어넣을게요. 그냥 바로 마이너스 오는 f prime에 f 인버스야 마이너스 오분의 일 이렇게 되겠네. 그럼 이제 뭐를 알아야 돼? 일단 제일 시급한 게 이거잖아. 그쵸? 그래서 f inverse 마이너스 오를 구하는데 이거를 k다라고 놓자고. 그러면 에프케이가 마이너스 오가 되는 모양이죠. k 구해야죠. k. 여기다 에프케이 집어넣으면 뭐니? k세제곱 마이너스 삼 케이제곱 플러스 삼 케이 플러스 이가 마이너스 오 이렇게 나와야 되네. 그럼 k가 뭐 나오니 여기서는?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이고 마이너스 삼이고 마이너스 삼이고 플러스 이니까 마이너스 칠, 어, k가 마이너스 일이죠. 쉽게 나와요. 이런 거는. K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거는 f prime 마이너스 일분의 일 이거잖아. 그럼 f prime 마이너스 일을 구해야 되니까 미분은 해야죠. 어찌되었건 미분 문제인데. f prime x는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삼이니까 f prime 마이너스 일은 삼 플러스 육 플러스 삼이니까 삼, 육이야? 아, 십이 이렇게 되고 얘는 몇이니? 십이분의 일 이렇게 되네. 그죠?
그 다음도요. 에프엑스가 일 마이너스 엘엔엑스야. 근데 이 지엑스는요, f inverse x래. 필기할 시간 드릴게요. 먼저 일단 보자. 그러면 뭘 쓰라고요? 에프지엑스 한 것이 x가 된다고. 그러니까 f'의 gx가 gx에다가 g'x 합성함수 일 이렇게 되고요. g'x는 f'의 gx분의 일. 내가 구하는 거는 g' 마이너스 일이니까 x에다 마이너스 일 집어넣은 거니까요. 여기다가도 마이너스 일 집어넣어야죠. g 마이너스 일분의 일 이거네 이거. 그럼 이제 뭐 구해야 돼? g 마이너스 일을 구해야 돼. 그래서 g 마이너스 일을 k다라고 놓으면 에프케이가 마이너스 일이 되거든. 역함수 성질에 의해서. 그럼 일 마이너스 엘엔케이가 마이너스 일이고 엘엔케이는 이 이렇게 되니까 따라서 k는 뭐가 되니? 이의 제곱이 되죠. 밑이 이니까. 그러면 얘는 뭐가 되는 거니? 이제 f'의 이 제곱분의 일 이게 되는 거고, 에프엑스가 일 마이너스 엘엔엑스니까 f'x를 하면 마이너스 x분의 일 이렇게 되네. 그치? 그러면 f'의 이 제곱은 마이너스 이 제곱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고, 마이너스 이 제곱분의 일분의 일이니까 얘는 마이너스 이 제곱 이렇게 되잖아.